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의 신비로움과 우주의 경이로움이 교차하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반짝이는 유리 같은 돌멩이를 발견하거나 화산 활동으로 생긴 흑요석 같은 자연 유리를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와는 또 다른 훨씬 특별한 유리질 물질이 있답니다. 바로 다윈 글라스로 불리는 물질인데, 이는 호주 태즈메이니아 섬서부 지역에서 주로 발견되는 운석 충돌의 산물이죠. 이 희귀한 유리가 지닌 비밀을 파헤치다 보면 우리가 사는 지구의 오래된 역사와 더불어 외계 생명체 가능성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다윈 글라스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그 속에는 어떤 생명의 흔적이 담겨 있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왜 우주 생명체 연구까지 이어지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다윈 글라스를 이야기하려면 텍타이트라는 용어를 먼저 이해해야 해요. 텍타이트란 커다란 운석이 지표면에 충돌할 때 생기는 극한의 열과 압력으로 인해 땅속 물질이 녹아공중으로 튕겨 올라갔다가 유리질 형태로 식어 떨어진 것을 말합니다. 이 텍타이트가 전 세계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지만 태즈메이니아 서부 지역의 다윈 마운트 주변에서 특히 많이 발견되는 텍타이트는 따로 다윈 글라스라 불리죠. 이름은 현지 지명에서 따왔지만 사실 이 돌조각들은 약 81만 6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아주 오래된 흔적입니다. 과거 태즈메이니아의 원주민인 애버리지니들은 이 반짝거리는 돌들을 오래전부터 수집해왔습니다. 이들은 이 돌을 장신구나 도구로 사용하거나 다른 부족과 교역용으로 쓰기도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만큼 눈으로 보기에도 아름답고 두드리면 맑은 소리가 날 정도로 밀도가 높은 독특한 물질이었습니다. 하지만 서구 과학자들이 이를 본격적으로 연구하게 된 것은 20세기 초반 이후의 일이었어요. 초창기엔 화산성 유리인 흑요석이나 고대인이 만든 유리 슬래그일 거라고 추정하기도 했지만 화학적 조성이나 연대 측정 결과가 전혀 맞지 않아 여러 가설이 무너졌죠. 결정적으로 달에서 온 돌 조각일 수도 있다는 엉뚱한 설까지 거론될 만큼 그 기원을 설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운석 충돌로 생긴 유리라는 사실이 대두되었고 달 착륙 후에 가져온 달 표본과 비교해보니 분명히 달 기원의 돌이 아님을 확인하게 된 것이죠. 그제야 지구의 암석이 운석 충돌로 녹아 공중으로 튕겨 올라간 뒤 떨어진 물질이라는 정설이 확립되었습니다. 텍타이트가 생기는 과정을 떠올려보면 정말 극적입니다. 우주에서 날아온 운석이 지구 대기에 진입할 때는 이미 수천 도에 달하는 마찰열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지표면에 충돌하면서 생기는 약 수만에서 수십만 기압의 엄청난 압력이 겹치면 지각의 일부가 녹아 끓는 상태로 튕겨 올라가죠. 그리고 그 녹은 물질이 대기 중을 비행하는 동안 식으면서 유리질 덩어리가 됩니다.
큰 조각은 땅 위에서 식어 뒤틀린 형태가 되고 아주 작은 녹은 방울은 떨어지며 굳어지면서 구슬 모양의 microtektite를 이루기도 해요. 이렇게 형성된 다윈 글라스는 색깔도 다양합니다. 흰색 계열에서 연녹색, 진한 녹색, 심지어 검은빛까지 띠기도 하죠. 연구자들은 원래 태즈메이니아 서부 지역이 충돌 당시에는 습지 혹은 수풀이 우거진 곳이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 지역을 이루는 암석 중 석영이 풍부한 사암, 쿼츠사이트의 녹색을 띠는 혈암, 셰일 같은 퇴적물이 섞여 있었기 때문에 녹는 과정에서 흰빛과 녹색 등 다양한 색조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충돌의 압력으로만 형성되는 특별한 광물 결정, 즉 고압형 석영, 코사이트도 발견됨으로써 운석 충돌설이 명확해졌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 유리가 오랜 세월 동안 생명체의 흔적을 내부에 그대로 보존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현미경 관찰을 통해 다윈 글라스 안에서 유기물 캡슐과 같은 미세한 포켓이 발견되었어요. 그 안에는 식물 성분으로 추정되는 리그닌이나 셀룰로스 같은 생체 고분자가 비교적 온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운석이 충돌하던 당시 이 지역이 수풀이 우거진 습지였다면 녹아버린 유리물질이 순간적으로 식물을 함께 포획해버렸을 테니까요. 물과 산소가 차단된 상태에서 빠르게 고체화되면 그 내부의 유기물은 시간이 흐르면서도 부패나 변형 없이 오랫동안 보존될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죠. 마치 곤충이 호박 속에 갇혀 수천만 년 동안 형태를 유지하는 것처럼요. 이런 보존 능력은 우주 생물학에서도 큰 관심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유사한 유리질 물질이 화성 같은 다른 행성 표면에서도 발견되기 때문이죠. 만약 화성에 한때 생명체가 존재했고 운석 충돌 같은 사건이 발생했다면 그 충돌로 생긴 유리 속에 미생물이나 생명의 분자가 포획되었을 수도 있다는 상상이 가능합니다. 이는 태양계 내 혹은 더 넓은 우주에서 생명체의 흔적을 찾고자 하는 연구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단서가 되겠죠. 더 나아가 판스퍼미아라는 가설도 있습니다. 즉, 강력한 운석 충돌이 일어날 때 행성에 살던 미생물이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 다른 천체로 옮겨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가정이죠. 우리는 이미 화성에서 온 운석이 지구에서 발견된 사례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돌 속에 생명체나 그 전구물질이 안전하게 보존되어 있었다면 정말로 행성 간 생명 전파가 일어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대기권 재진입 시에 엄청난 열이나 우주 방사선이 생명체를 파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유리덩어리가 보호막 역할을 해준다면 그 확률이 전혀 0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아직은 가정의 영역이고 실질적으로 우주에서 생명을 옮겨 다니는 캡슐이 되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윈 글라스를 비롯한 텍타이트 연구는 우리에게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시각을 열어줍니다. 태즈메이니아의 아름다운 자연에 녹아있는 이 특별한 운석 유리가 담고 있는 정보는 단순히 돌덩어리 하나를 넘어 지구의 옛 생태계와 우주의 신비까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다윈 글라스와 같은 텍타이트는 단순히 운석 충돌 흔적이 아니라 지구의 오래된 환경과 생명을 둘러싼 정보를 진공 포장하듯 보존할 수 있는 타임캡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발견은 우주 어딘가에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 그리고 생명이 서로 다른 행성 사이를 오갈 수 있는지에 대한 논의까지 이어진다는 점이죠. 이처럼 한 조각의 유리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질문은 얼마나 광범위하고 심도 있는지 놀랍습니다. 앞으로 이런 텍타이트와 운석 연구가 더 발전하면 지구와 우주를 연결하는 비밀이 하나둘 밝혀질지도 모릅니다. 현대 과학은 이미 다양한 분석 기법과 우주 탐사를 통해 다른 행성 표면의 유리를 채집하거나 혹은 지구의 운석 충돌 지역에서 더 세밀한 유기물을 찾아내고 있거든요. 이런 과정에서 우리에게 아직 알려지지 않은 지구 생명의 기원 혹은 화성이나 다른 행성에서의 생명 흔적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호주 태즈메이니아의 다윈 글라스에서 시작해 지구의 과거부터 우주 생명체의 가능성까지 정말 길고 깊은 이야기였는데요. 눈에 보이는 작은 돌조각 하나가 과거 지구의 열과 폭발적 에너지를 증언하고 생명의 흔적을 고스란히 품으며 우주의 다른 생명체를 상상하도록 만들어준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앞으로도 이렇게 사소해 보이지만 엄청난 비밀을 담고 있는 소재를 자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주변을 둘러싼 세계가 더 이상 평범하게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함께 더 넓고 깊은 지식의 세계로 떠나봅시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